네, 안녕하세요. 투엔츠의 서퍼입니다.
앤츠입니다.
네, 오늘은 아이온큐 실적을 좀 준비했습니다.
음. 아우, 잘 나가던데요?
요즘 아주 핫한데 제 실적 그 차트를 갖고 왔는데 지금 연, 연간 기준으로 와이티디 올해 연초부터 해서 지금 이백십이 퍼센트 올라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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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영상을 찍을 때 얼마였죠?
가 이때였어요.
<laughs>
가 이때, 그때가 한 육, 칠 달러대였거든요.
예.
네, 그 이후로 제가 긍정적인 의견 했지만 뭐 내가 아는 게 없으니 사진 못하겠다 했는데 이제 트럼프 대선, 트럼프 관련주 수혜랑 그 다음에 제가 실적을 보니까 아, 오른 게 이해가 돼요.
음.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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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실적이 확실히 뒷받침이 됐습니다. 그래서 모멘텀도 탔고 실적도 같이 와주니까 그냥 이렇게 날아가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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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제 주변에 이제 제가 주식하는 거 아니까 친구들이 저한테 훈수를 막 두는데 이 퀀텀 컴퓨팅?
네. 네네. 아, 예, 퀀텀 컴퓨팅.
네, 퀀텀 컴퓨팅을 안 사고 뭐 하냐?
네.
뭐 그러니까요.
음, 아, 이렇게 올랐으니까요. 예.
그래서 아 미안하다 <laughs> 사과하고 난 난 좀 멍청하다 이러면서 예 그렇죠.
<laughs> 네. 네네. 지금 시가총액 팔 billion입니다. 장난 아닙니다.
<laughs> 엠페이지네 엠페이지.
예, 팔 billion인데 매출도 보시면 장난 아닙니다.
음,
네.
음,
일단 실적을 좀 가져오면 매출이 삼 분기에 십이 점 사 밀리언이었어요.
네. 아무 전 모르겠습니다.
<laughs> 어, 가이던스 상단을 터치했습니다.
아,
그리고 와이오와이로 백 퍼센트 성장한 매출입니다.
아, 예,
네. 그러니까 사실 성장률로 보면 엄청난 거예요.
맞아요.
네. 아, 왜 또 표정 그렇게 지으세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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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 이제 이건 매출이고 얘네들 이제 계약 기반의 판매 시스템이다 보니까 어, 이제 와이티디 기준으로 육십삼 밀리언의 계약을 이제 판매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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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아직 매출 인식은 안 됐지만 계약이 그렇게 체결이 된다라는 거고, 그다음에 연구개발 비용, 이제 얘네들은 소프트웨어 기업이니까 물론 하드웨어도 있긴 하지만 소프트웨어 쪽에 인력 비용이 제일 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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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력 비용이 제일 크기 때문에 연구개발비랑 인력 비용이 제일 많이 나가는 기업인데 삼십삼 밀리언으로 사실 매출보다 예, 많이 나간 거죠.
음, 음, 음,
네. 그래서 와이오와이 삼십오 퍼센트 증가했고, 그러니까 알앤디가 계속 증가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근데 이거는 이해할 수밖에 없는 게, 예, 그런 스테이지고 그런 기업이니까.
네, 그런 스테이지죠. 음,
그래서 이런 연구개발 인력을 늘리기 위한 투자를 계속하고 있고, 판매비 마케팅 비용은 작죠.
음, 음,
예, 뭐 인력만큼 클, 클 필요는 없죠.
네.
뭐 증가는 하고 있지만 영업 인력 확대하고 있고,
사실 이것도 작은 게 아니에요. 매출의 절반인데.
그렇죠. 매출 대비해서는 작죠.
예, 예,
그 다음에 주식 보상 비용이 이십사 점 육 밀리언.
음.
오, 네. 근데 그렇죠.
그런 기업, 그런 스테이지입니다.
그런 스테이지고 나중에, 나중에 이게 이제 billion 단위로 가게 되면은 사실 귀여운 숫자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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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예,
그런 걸 이제 감안해서 볼 필요는 있고, 뭐 그거는 보수적으로 볼 건지 긍정적으로 볼 건지 차이고, 그 다음에 조정 에비타는 이십삼 밀리언 손실입니다.
음, 네, 음,
네. 그래서 손실은 조금 뭐 그냥 네, 보합 정도 네, 보시면 될 것 같고 연간으로 백일 밀리언 손실이 있을 거다.
비용이 증가했을 거니까요. 네. 음. 음.
지금 시가총액 팔 billion입니다.
음.
네. 그다음에 현금 같은 경우는 삼백팔십이 밀리언이 있어요. 음. 그래서 사실 매출 대비, 비용 대비 현금은 사실 굉장히 안정적인 수, 그 기업입니다.
음. 음. 음.
현금 안정성이 굉장히 좋고 그다음에 뭐 계속 인력 영입하고 있고 뭐 확장 중이다.
음. 네.
그다음에 얘네가 하드웨어를 파-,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둘 다 파는데 사실 아까 말씀하셨던 퀀텀 컴퓨팅 있잖아요.
음. 네.
퀀텀 컴퓨터 이거 하드웨어죠.
음. 음.
이 하드웨어가 먼저 깔려야 이거 기반으로 이제 퀀텀 소프트웨어가 나와가는 건데 제조 설비 구축에 대한 투자는 이제 거의 끝나서 생산, 이 컴퓨터 생산은 뭐 문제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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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수요만 있으면 찍어가지고 팔아가지고 그걸로 소프트웨어 또 개발해서 또 매출을 일으키면 되는 스테이지인 거고.
음. 음. 캐펙스 투자는 어느 정도 이제 끝이 났다.
그쵸.
네.
캐펙스는 거의 끝났고 그래서 이사회와 경영진은 양자 컴퓨팅이랑 어, 네트워크, 양자 네트워킹이라고 부르거든요.
음. 음.
빠르게 확장되는 세그먼트에서, 그러니까 이런 분야에서 일 위 기업이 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음.
그래서 뭐 수익성 있는 성장이나 에프씨에프 전환 같은 뭐 이런 걸 잘하겠다.
음.
그 다음에 이십사 년도 매출 전망을 어, 연간 매출입니다.
음.
삼십팔 점 오에서 사십이 점 오로 이게 상향 조정된 수치예요.
음.
그러니까 연간 계속 그 가이던스를 상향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뭐 이걸 달성하겠다. 그러니까 내용이 뭐 숫자적인 걸 떠나서 되게 긍정적인 내용이 많아요.
음. 음.
비용이 늘고 있긴 한데 어, 이 성장률이나 가이던스를 계속 상향 조정하는 거나 우리가 상향했던 가이던스의 상단을 터치한다는 거나 사실 되게 기업 실적 발표에서 있을 긍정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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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다음에 그 다음 내용 같은 경우는 좀 더 펀더멘탈 같은 내용인데 어, 예상했던 범위 초과해서 어, 신규 계약 계속 성사시키고 있고 그 구체적인 사례들이 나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누구랑 했냐? 그래서 아스트라제네카나 엔시스라는 이제 소프트웨어 기업들인데 예, 양자 컴퓨팅 기업에서 응용 분야에서 새로운 연구 결과를 우리가 발표해서 상용화시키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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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특히 얘네들은 처음에 이제 계약을 맺기 전에 어, 우리 한번 손잡아 보자.
음. 음.
이니셔티브 이렇게 보통 많이 하는데 일 년 채 되지 않아서 계약 체결했다.
네.
그러니까 리드 타임을 줄이겠다는 거죠.
음. 음.
줄였다는 거죠.
음.
그래서 그리고 그 와중에 양자 네트워킹 그 세부적인 내에서 좀 잘 나가는 기업인 큐비텍이라는 기업을 인수를 했습니다.
음.
또 기업도 인수를 하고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빠르게 나가고 있고 그 외에도 기존의 미국 공군 연구소나 뭐 대학교 같은 데서 계속 새로운 규모의 계약들을 체결하고 있다.
음. 네. 음.
사실 좋은 내용이 되게 많았어요.
그러게요. 음.
네. 그래서 뭐 삼 년 동안 계약 목, 지금 삼 년 연간, 연간으로 계약 목표를 계속 초과 달성하고 있고 열세 번의 실적 중에 열두 번이 서프라이즈였다.
음. 음. 음.
네. 상향 조정하거나 초과 달성했다.
음.
그리고 매출 삼 년 연속 매, 매출 회사를 매출을 두 배로 늘릴 예정이다.
음. 음.
삼 년, 그러니까 매년.
음.
네. 그런 속도를 보여주겠다.
네.
그래서 우리는 준비가 됐다.
음.
네. 그래서 뭐 믿어, 뭐 이 주가 상승이 뭐 당연한 게 아니냐라는 듯한 그런 좀 그런 내용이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어, 확실히 잘 나가고 있구나, 좋구나 이런 내용이었고,
음. 음. 아, 왜 이렇게 뭔가 이십일 년도 같은 느낌이 들죠?
그런 느낌인데 맞아요.
네.
약간 이익은 아직 확인 못 하겠는데 근데 생각보다 지금 금리가 높은데도 잘 나가고 있잖아요.
네. 음.
주가 기준으로.
그러게요. 음. 내용은 확실히 좋네요.
네.
네.
그다음에 뭐 인수한 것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아무래도 양자 컴퓨팅은 아직 퍼스트 스테이지니까 누가 일 등이 될지 모르잖아요.
음. 음. 음.
거기에 일 등을 갖기 위해서 좀 경쟁 기업이나 좀 알짜 특허를 갖고 있었던 이런 기업들도 인수하고, 그다음에 자기들이 부족한 기술은 이렇게 좀 콜라보 같은 거 하면서 파트너십 맺어서 더 시스템 개발하고 있고, 뭐 이런 것들을 한 번씩 읽어보면 좋은데 결국에는 이런 것들을 많이 집중하고 있고, 우리가 얘네가 좀 오해를 풀고 싶었던 게 양자 컴퓨팅 기술이 완벽해져야 사람들이 쓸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이거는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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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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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직 완벽하지 않더라도 지금부터 상업적으로 계속 시도하고 뭔가를 하나씩이라도 가면서 나아가야 된다.
음. 음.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준비되는 시기는 뭐 오지 않는다 이런 거죠.
음. 그쵸. 뭐 케이스 스터디가 있어야 되는 거고.
그렇죠.
네.
그래서 그걸 그래서 우리는 이걸 진작에 포기했다.
음.
야, 완벽하게 다 준비된 상태에서 매출 생각 없다.
음.
지금부터 바로 매출 일으키는 방법으로 어, 건 by 건으로 계속 가겠다.
음. 음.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사실 이 큐 앤 에이가 엄청 뭐 어렵거나 많진 않은데 문제는 기술적인 큐 앤 에이가 좀 많았어요.
음. 음. 음.
양자 컴퓨팅의 뭐 네트워킹을 어떻게 할 거니, 기술력을 어떻게 할 거니 이런 질문들이 좀 있었는데,
음. 아무래도 지금 양자 컴퓨팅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막 갈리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아직은 시기상조다.
음.
뭐 이런 것들이 갈리는데 그 갈린다는 이유가 기술적인 거니까 재무적인 게 아니라.
그쵸. 그쵸. 기술적으로 누가 더 우위에 있는지 사실 뭐 다른 사람들이 판단하는 걸 떠나서 제가 이걸 판단을 못 하겠는 거잖아요.
음. 맞아요. 네. 음.
투자자 입장에서.
음. 음.
투자자 입장에서. 그래서 이 큐 앤 에이들은 기술적인 이해 없이 투자를 할 때 어떻게 하면 좀 접근할 수 있을지 좀 같이 보면 좋지 않을까.
음. 음. 음.
왜냐면 저도 봐도 이해 안 돼요.
음.
네, 이게 뭐 제가 컴퓨터 공학과도 아니고.
그쵸, 그쵸. 예. 음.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좀 보겠습니다.
음.
그래서 뭐 인수 시너지가 어떻게 나냐.
음.
사실 이거 봐도 모릅니다.
음.
photonic networking을 활용하는데 이게 뭔지를 모르잖아요.
음.
제 입장에서는.
음. 음. 네.
그래서 어쨌든 기술적인 부분에서 해결하기 위해서 인수 시너지를 만드는 거고, 중요한 거는 그 톤과 방향성을 저는 계속 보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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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대답과 질문들이 어떤, 어떤 단어들이나 어떤 키워드를 중심으로 계속 나가는지.
음. 음.
그래서 핵심은 결국에는 성능이고, 어, 그걸 성, 실제 이뤄내는 효, 효과성이라고 할까요?
네. 음.
그거 위주로 저는 계속 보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요 질문은 그런 질문이었고, 이것도 다 되게, 되게 기술적인 양자 sensing 영역에 대한 생각은 어떤지.
음.
그래서 뭐 양자 컴퓨팅, 양자 네트워킹, 양자 센, sensing이라고 양자 이 카테고리를 나눌 수 있는 거죠.
음. 음.
음, 거기서 계속 밀접하게 연결돼 있고 세 개 다 할 거다.
중요한 부분이다.
네, 이런 데서 이제 소비처가 되는 거죠.
네. 음.
그 다음에 과거에 있었던 파트너십들 대비해서 이번에 새로 한 파트너십이 뭐가 다른지, 네, 발전 가능성이 어떻게 다른지인데 이건 그냥 한번 읽어보시면 좋습니다.
음. 음. 네.
근데 확실한 거는 이 안시스나 아스트라제네카 협력도 그러니까 그 뭐라 할까요?
음.
일회성으로 다 끝나는 느낌이 아니라 어, 빠르게 이 케이스 건 by 건으로 지금 당장 돈 벌 수 있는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식으로 그런 식으로 다가가고 있다.
음. 음. 음.
옛날에는 이 기업이 아예 체제 전환을 하기 위해서 꾸준히 계속 이렇게 알앤디를 하고 싶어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그 느낌은 아니고 지금 이 케이스 신약 개발에 딱 특정 인자 하나 요거 하나 하고 다시 계약 맺고 또 다시 계약 맺고 이런 식으로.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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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예를 들어 지금 비만약이 너무 핫한데 우리도 지금 비만약 빨리 개발해야 되는데 이거를 우리 그 시간을 줄여줄 수 있냐?
음. 그쵸. 그쵸.
뭐 이런 식의 니즈를 건 by 건으로 맞춰준다.
그쵸. 새로운 의약품 물질을 찾아줄 수 있냐.
음. 음.
그걸 이제 빠르게 빠르게 진행을 하는 거죠.
음. 음.
옛날 같았으면 우리 회사가 양자 컴퓨팅을 이용해서 앞으로 어떻게 해볼까라는 방식으로 갔다면 지금은 그런 느낌이 아니라는 거죠.
음. 음. 앞으로. 음. 음.
음. 그 다음에 사실 되게 기술적인 질문도 많았고, 음.
네.
그 다음에 뭐 정량적으로 설명해달라 했을 때 사실 이게 완벽 성숙한 시장이 아니다 보니까 뭐 비씨지나 맥킨지 같은 컨설팅 펌 회사들 데이터를 참고하는 게 좋아 보인다 이런 <laughs> 그러니까 뭐 본인들 입장에서도 이걸 추산해주기 어려우니까 네, 그런 내용도 있었고, 그래서 저는 뭐 큐 앤 에이는 사실 좀 기술적인 게 많아서 제 생각 정리를 좀 하면은 상향 조정이 계속되고 있고 컨센서스를 비트하고 있고 사실 성장 기업으로서 가장 보여줄 수 있는 최선의 음.
음. 네. 아. 음. 네. 음. 음. 네. 음. 음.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건 팩트입니다.
네.
근데 저는 이 기업을 보면서 에이아이가 처음 딱 떴을 때 이 엔비디아가 일 티어가 됐잖아요.
음. 네, 그쵸.
뭐 엠 세븐 많은 기업들이 에이아이를 쓸 때 엔비디아 제품을 거쳐서 가야 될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지금도 많은 기업들이 퀀텀이라는 양자 플랫폼을 쓸 때 아이온큐 제품을 거쳐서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런 형국으로 딱 자리 잡으면 사실 주가 상승폭에 있어서 저는 합리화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거에 대해서는 막 비판점을 좀 찾아보려 해도 크게 어렵진 않은데, 한 가지 설명이 좀 어려웠던 거는 이게 반복 매출이 가능할까?
음. 음. 음.
왜냐면은 엔비디아의 에이아이는 우리가 뭐 지피티를 쓴다고 해서 지피티 갖고 문제를 한 번 풀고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음. 네.
그냥 우리는 구독해놓고 계속 쓰는 거잖아요.
음. 음.
근데 양자 컴퓨팅에서 비만약 물질을 찾았어요.
음. 음.
그러면 또 써야 되나?
다음 신약 할 때 또 계속 쓰겠죠. 네, 알앤디나.
그것도 포인트입니다.
아,
그래서 계속 알앤디를 하기 위해선 쓸 것 같은데, 근데 저는 이런 생각도 든 게 어떤 문제를 해- 퀀텀 컴퓨터가 어떤 문제를 해결을 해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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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이거는 해결이 돼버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의학으로 따지면 완치가 된 거잖아요.
음, 음, 음,
사실 당뇨약은 증상을 완화시켜 주거든요.
음, 음,
그래서 생명 연장을 하게끔 계속 써야 되는데 완치 개념이 아닌데 퀀텀은 좀 물론 또 이렇게 그 새로운 약을 찾으려면 써야 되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 반복 수요긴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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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이 좀 생겼습니다.
아, 뭔 말인지 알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저, 제 생각은 이런 퀀텀 컴퓨팅이나 소프트웨어 같은 특히 에이아이 이런 거는 어, 아, 그러니까 서퍼님이 걱정하시는 거는 이게 당뇨 약이 좀 완화시키되 완치를 하면은 이제 매출이 뚝 끊겨버리니까 이 환자가 이제 어, 나 당뇨 났어 이러면 이제 당뇨약 쳐다도 보기 싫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렇죠. 환자가 사라지니까. 어, 어. 그렇죠.
음, 근데 이제 완화되면 이제 계속 이 약을 의지할 수밖에 없으니까 반복이 된다.
써야 되니까. 맞아요.
근데 저는 오히려 이거는 이제 의학적인 데에선 그런 거고 퀀텀 컴퓨팅 데에서는 완벽하게 해결이 돼야 계속 쓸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음, 해결, 딱 효과가 나타나야.
예, 이 건을 지금 얘네가 다른 방식으로 해도 도저히 풀리지 않았을 때 이걸 썼더니 해결이 됐어.
음, 네.
그래야 계속해서 반복 수요가 생길 것 같고 오히려 당뇨약처럼 뭐, 아, 뭐, so so 이런 식이면은 안 쓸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에이아이 엔비디아도 엔비디아의 지피유를 쓰니까 말도 안 되게 빨라지고 이게 가능했으니까 다 몰리는 것처럼 퀀텀 컴퓨팅도 얘네 말고는 대체 수요가 없을 정도로 어, 완결성을 좀 보여야 되지 않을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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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좀 효과를 확실히 보여줘야 된다.
예, 왜냐면 여기에 이건 워낙 너무나도 많아요.
음,
그러니까 신약은 이 카테고리 중 하나고, 예, 여기 뭐 날씨, 뭐 여기 뭐 국방부터 해가지고 너무나 많은 카테고리가 있는데, 어, 여기서 이제 계속해서 알앤디 수요를 뻗어 나가면서 뭐 이런 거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고 오히려 완결성을 보여줘야 되는 시장이 아닌가.
음. 그쵸. 어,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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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방에 해결책을 줘야 된다.
예, 한 방에 줘야 된다, 오히려.
음, 음, 충분히 합리적인 의견입니다.
음, 네,
그래서 저는 이런 관점에서 좀 고민을 해봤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이거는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맨 앞으로 돌아가다 보면 우리가 처음에 주가 차트를 봤잖아요.
음, 음, 네, 음, 음, 네,
저는 이 주가가 오른 게, 뭐, 당연히 오른 거에 있어서는 뭐 전혀 문제는 아예 없는데, 현재 valuation을 봤을 때, 저는, 어, 이 valuation이, 어, 이렇게 정리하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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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기준에서는 비싼데, 향후 관점에서는, 뭐 향후 뭐, 제가 그런 걸 좋아하지만 오 년이라고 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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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년 관점에서는 그렇게 비싼 건 아닌 것 같다.
음.
이게, 이 말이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니까 오 년 뒤에 추정 매출액을 봤을 때는 지금 이 팔 billion이라는 게 안 비싸다.
네. 그쵸. 저는 이게 뭐 십 billion, 이십 billion 이렇게 커, 커갈 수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은 하는데, 근데 지금 당장 이걸 팔 billion 주고 사고 싶진 않아요.
음.
<laughs> 그러니까 한 뭐, 뭐 요렇게, 요 정도였으면, 아, 그래도 향후 성장성을 봤을 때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이미 몇 년치가 다 올라버린 느낌이에요.
그쵸. 예, 예. 음. 음.
제가 느끼기에는.
음. 사실 저희는 육, 칠 달러 때도 똑같은 의견이었어요.
네. 육십 달 똑같은 의견이었을까요, 저희가? 육십 달 때는 저는 확신이 없었을걸요.
아, 그런가요?
<laughs> 네.
아, 그러니까 성장성은 있을 것 같다라고 저희는 동의를 했었고, 하지만 이 가격에 사고 싶진 않다.
음. 음.
그때도 그랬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뭔가 저는 아, 아, 그 기술,
저는 그때는 이 가격이라기보다는 근데 아직 증명해, 아직 이 수, 매출로서 증명이 안 됐다라는 관점이 좀 더 셌거든요.
아, 예, 예. 아, 그래요?
네.
예.
근데 계속 이게 왜냐면은 아이온큐가 일 등이 될까에 대한 의구심이 너무 강했어요.
음, 음,
그래서 숫자로 보여줘야 된다.
음, 음, 음,
일 등이라는 걸. 근데 시장에서 뭐 트럼프 수혜도 있겠지만 시장에서는 어느 정도 이제 왜냐면 다른 양자 컴퓨팅 기업들은 이렇게까지 긍정적으로는 만들어낸다는 기사를 많이 못 봤으니까 얘네는 실제 계속 매분기 보여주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의식이 강해질수록 음.
음, 음, 네, 음,
당연히 일 등 기업 되면은 이제 성장성도 어느 정도 확보됐으니까 성장하는 거에 있어서 이제 거부감이 많이 떨어졌을 텐데 문제는 이제 그게 너무 많이 미래까지 한 방에 반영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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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느끼기에는.
저는 어떤 생각이냐면 지금 이 기업은 이제 물론 당연히 펀더멘탈 그리고 가격 뭐 여러 가지의 축이 있잖아요.
네, 네, 음, 네,
근데 이 기업에 투자를 할 수 있냐 없냐는 이 축의 문제가 아니라 성향의 문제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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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뜻일까요?
지금 이제. 그러니까 저희가 저희는 지금 이, 이때 못 사는 사람들이거든요.
그쵸.
예. 근데 이제 만약에 저희는 이제 아 얘네가 확실히 일 등 기업이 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면 이제 가격을 보고 매수를 하는 스타일인데 이런 기업이 저희가 확신을 들 때쯤이면은 그때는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음, 그쵸. 음, 그렇죠.
그럼 또 못 사요. 예. 그 우리는 확신이 들었는데 이제는 가격 때문에 걸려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어떨 때는 사고 말고 이런 시나리오를 살 그런 그런 기업이 아니라 그냥 이거를 지금 손을 뻗을 수 있는 사람이냐 아니냐.
음, 음, 음. 아, 그걸 믿을 수 있고 지를 수 있는 사람이냐?
예. 사람이면은 그냥 여기서도 사는 거고.
음,
근데 그게 저희는 이 기업을 제 생각에는 평생 못 사요.
음, 그럴, 그럴 수도 있죠.
음. 그러니까 그런 그런 차이인 것 같아요. 예. 저희가 긍정적인 느낌을 받으면 받을수록 이 기업은 더 빨리 더 많이 반영하는 기업입니다.
음, 아, 근데 저도 그거에 대해서는 동의를 안 하는데 너무 가파르다.
음. 음. 그쵸.
<laughs> 이게 너무하다.
예. 그쵸. 예.
예,
이거 워낙에 매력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양자 컴퓨팅이 아예 신기술이잖아요.
음, 그쵸.
신기술인데 뭐 당장에 태양광의 페브로스, 스카이 페로브, 네, 아무튼 뭐 그, 그거 있잖아요.
페로브스카이트. 네.
뭐 붙이는 거.
네. 네.
그것도 되게 엄청난 신기술이어가지고 이거를 누가 할 거냐 이런 걸 하고 있는데, 그건 이제 태양광에만 되는 건데, 이 양자 컴퓨팅이라는 거는 아예 세계, 그러니까 세상이 바뀌는 거잖아요.
네. 음, 음. 그쵸. 그쵸.
약간 전고체 배터리보다 훨씬 더 막대한 영향을 끼치는 기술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 주가 변동성은, 이 탄력성은 훨씬 높을 수밖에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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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면 제, 제 영상에서 딱 가져갈 포인트는 이건 것 같습니다.
저희는 못 산다. 음.
아이온큐의 팬이라면 저도 그, 어, 긍정성 동의합니다.
음. 음. 음.
인정.
음.
음, 딱 이, 요걸 많이 느꼈어요.
음.
아, 분기 실적 계속 보고 뭐 제가 기술쟁이도 아니니까 기술을 검증할 수 없지만 그 어닝콜을 굉장히 많이 봤을 때 그 느껴지는 톤과 예, 방향성을 봤을 때 아, 확실히 이게 뭐 근자감이나 그런 게 아니다라는 게 좀 많이 느껴지는, 예, 그래서 이걸 살 수 있는 이런 투자사시라면 뭐, 뭐 그건 맞, 맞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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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방향성을 제시해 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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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맞아요. 예. 맞아요.
네.
그래도 이런 투자자들한테 저희가 노란불 정도는 알려드릴 수 있는, 예, 노란불이나 초록불 정도는 알려드릴 수 있는, 예, 그건 저희 뭐 펀더멘탈적인 거는 계속해서 볼 거니까요.
네. 아, 그쵸. 그쵸. 음.
예.
그래서 저는 여기서는 계속 물음표였다면, 어, 근데 여기서는 인정 구간까지는 왔습니다.
음. 음.
근데 여기서 가격을 따지자고 하니 너무 빠른 거 아닌가, 예, 라는 생각이 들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충-, 맞습니다. 예, 충분히 이해됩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아무튼, 어, 너무 좋은 영상 만들어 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어, 이, 이 영상은 아무래도, 그러니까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이제 서퍼님이 계속해서 분기마다 실적 발표를 공유를 해주실 텐데, 어, 저희가 이걸 기업을 좀 많이 늘려달라라는 <laughs> 요청이 사실 초창기 때부터 있었죠.
네. 네. 음,
아, 항상 있었는데, 어, 그래도 이제 이미 했던 기업들 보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고, 이제 서퍼님이 해주신 것처럼 아이온큐 넣고, 저도 이제 스털링 넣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갈 건데, 저희가 캐펙스 투자를 할 수가 없는 그냥 인적 자원이기 때문에, 예, 좀 시-, 예, 그래서 뭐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시간은 걸리되 퀄리티는 포기하지 않겠다.
항상 있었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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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laughs> 저희가 분신이 없기 때문에. 네.
예, 그래서 뭐 좀 봐주시면은 저희가 최대한 열심히, 예, 더 늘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쵸. 네. 네. 그리고 오히려 지나고 나서 보는 것도 괜찮은 또 관점이 있습니다. 네.
음, 맞아요. 예. 그리고 뭐 저희가 뭐 아직까진 그런 적이 없는데, 아, 있나요? 예, 아, 그러니까 하다가 탈락시켜버리는 기업.
뭐 어떤 거죠? 네. 아, 없었던 것 같네요. 깁, 아, 스템 있었네요.
저는 스템, 스템이 있었던 것 같네요. 예, 스템은 탈락을 시켜버렸던 것 같은데.
저, 저는 있는데 탈락은 안 시켰습니다.
그쵸.
<laughs> 네.
웬만하면 탈락을 안 시키기 때문에, 예, 탈락시키면은 진짜 답이 없는 그런 기업이라서 그냥 같이 탈락시키는 걸 추천드리고, 아무튼 뭐 최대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예, 그 구독을 해 놓으시면은 뭐 저희가 매일 영상을 올리진 않지만, 예, 알림 보면은 이제 들어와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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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끔 올리죠, 저희는. 네. 네, 알겠습니다.
음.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럼 안녕.
안녕.